네, 안녕하세요. 티렉스 쓰레기, 아니, 다시, 예, 티렉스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아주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즐거운 소식은 바로 베페를 제가 한 분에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베페 뿌리는 거 참 힘든데, 어쨌든 이 영상 밑에 이번 시즌, 즉 챕터 삼에 관한 칭찬의 말과 자신의 포나닉 그리고 이메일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구독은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추첨을 통해, 어, 당첨되신 일 인에게 제가 소정의 챕터 삼 시즌 일의 배틀 패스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베페를 구매하신 분들께는 다음 포트나이, 어, 포트나이트 파트너 지원 벅스가 들어오는 대로 천오백 벅스를, 어, 천오백 벅스 상당의 포트나이트 인게임 선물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많은 이벤트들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어, 혹시 이번 이벤트에 실패하더라도, 어, 실패하더라도, 음, 다른 이벤트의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신청 기간은 십이월 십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고요. 다음 주 금요일까지 신청을 받겠습니다. 일요일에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물에서 확인을 하시던가 또는 일요일 스트리밍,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당첨자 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첨되신 분에게는 제가 이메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답장이 없을 경우에는 다른 분들께 다시 기회가 날아간다는 걸 이 점 숙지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 그리고 <clears throat> 혹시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디스코드로, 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디스코드의 닉네임은 여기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상 티렉스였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 진짜 안녕. 진짜 안녕. 진짜 갑니다. 안녕. 아, 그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안녕. 아유, 끄기 싫어. 안녕. 진짜 안녕.